픽토리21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수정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일곱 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There were Ten in the Bed by Annie Kubler. 이 책은 영미문화권의 Nursery Rhyme에 그림을 그려서 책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Nursery Rhyme은 18세기 후기에서 19세기 초기에 만들어진 어린이를 위한 노래와 시를 지칭하는데요. Mother Goose라고도 불리우죠. Ten in the Bed, Ten in the Bed의 그림 작가 애니 쿠블러가 그림을 그려 넣어서 이렇게 책의 형태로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는 이 책을 유창하게 읽어주는 것. 유창하게 읽어준다는 것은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의미를 추론해가면서 그리고 상호작용하면서 읽는 것을 말하죠. 운율에 맞춰 표현력 있게 읽으려면 먼저 이야기의 내용을 훑어보면서 어떤 감정적인 뉘앙스가 흐르는지 먼저 파악해야겠죠. 그럼 훑어보기를 통해서 어떤 이야기가 흐르는지 먼저 알아봅시다. 친구 집에 놀러온 10명의 아이들. 잠자고 싶지 않아요. 더 놀고 싶죠. 이때 little one이 부추깁니다. 야, 우리 자지 말고 더 놀자. 놀자. 굴러 굴러. Roll over, roll over. 어때? 이렇게 장난기를 부추기고 있죠? 따라서 이 부분을 읽을 때는 장난기를 부추기듯 roll over, roll over 이렇게 표현해서 읽으면 재밌겠죠? 자, 나머지 부분은 narrator가 읽는 부분이니까 차분하게 읽으면 됩니다. There were 10 in the bed and the little one said, "Roll over, roll over." 이때 아이에게 다이얼을 돌려달라고 요청해보세요. 굴러 굴러 roll over, roll over 이렇게요. 처음부터 아이에게 roll over 말해달라고 요청하지 마세요. 아이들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요. 처음에는 엄마가 장난을 부추기듯 재미나게 읽어주시고 아이에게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다이얼 돌리기 역할을 주세요. 그리고 몇 페이지 읽어나가다 보면 아이가 roll over 라는 단어를 금방 기억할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그 역할을 해보고 싶을 거예요. 그때 기회를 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roll over 또 다인이가 해줄래? 그리고 그때 다이얼도 함께 돌리는 거야. 할 수 있겠어? Can you do it? I can do it! 자, 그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나가면 되겠죠? 마지막 문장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앞선 문장에서 roll over, roll over 장난을 부추겼죠? 그러니까 침대 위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오, 굴러 굴러 roll over 했어요. roll over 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될까? 호기심. 어떻게 될까? 궁금하죠? 자, 앞에서는 궁금한 듯. 하지만 뒤에는 어때요? 그 궁금증에 대한 결과가 나타나 있죠? 그럴 줄 알았어. 결국 어어 그렇게 되었군. 이런 뉘앙스를 넣어서 읽어주면 됩니다. So they all rolled over and uh-oh, one fell out. Ow! 이때 효과음도 넣어주면 정말 재밌겠죠? 아이들은 어?
나는 다이얼만 돌렸을 뿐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하면서 뒷페이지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궁금해서 책장을 넘기고 싶어 할 거예요. 호기심이 발동한 거죠. 그때 책장을 넘겨서 짜란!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어? Phew! One fell out. Uh-oh. 이런 일이 일어났구만. 그리고 앞선 페이지에서 엄마가 and one fell out 이 부분을 읽을 때 아이는 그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책장을 넘겨서 ouch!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렇지. One fell out. 이렇게 그림과 동작을 표현해 줌으로써 다시 한번 읽어주었을 때 아이는 아하, 그 말이 그런 의미구나 하고 알아챘을 거예요. 이렇게 알아챈 언어를 자꾸만 자꾸만 사용해 주도록 하고 또 변화돼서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아이의 언어 지식이 더욱더 넓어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처음서부터 끝까지 쭉 읽다가 자, 돌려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맨 마지막 페이지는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자, little one 표정 보세요. 아직 잠들고 싶지 않아요. 더 놀고 싶죠? 그런데 roll over 하면서 아래로 떨어지다가 보니까 헉, 어때요? Little one의 시야에 들어온 것은 친구들. 몇몇 친구들은 아직 잠들어 있지 않지만 몇몇 친구들은 푹 잠이 들어 있네요. 난 더 놀고 싶은데 친구들은 졸려온가 봐. 후, 나도 졸려온 것 같은데. 아이고, 어쩔 수 없지 뭐. 자야 되겠다. 얘들아, 안녕. 이런 느낌이죠? 아쉬움 그리고 졸려움을 담아서 읽어주시면 되겠죠. Good night. 이렇게요.